자, 사찰 풍경을 마치고 저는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안녕. 와, 영축산의 전기를 받으면서 야, 힐링하고 갑니다. 자, 방기리 풍경을 제3탄 이제 내려가는 길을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파란하늘 파란 세상입니다. 오늘은 울산 울주군 삼남읍 방기리 왔습니다. 양산과 양산 통도사 입구랑 울산의 동북쪽 최끝지점입니다. 자, 이제 내려와서 영축산 영축사를 힐링을 하고 이제 내려갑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영축사. 와, 홍시. 이야, 전부 감나무입니다. 자, 방기리로 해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울산 울주군 삼남읍 방기리입니다. 방기리 마을 풍경입니다. 산들지리 정보. 와, 산 밑에 그 회사 사무실이 있네요. 소술채 2차 아파트. 소슬채 태양 팰리스 1. 팰리스 1 소설채 2차 아파트 이렇습니다. 영축산입니다. 통도사.
전동 외발휠로 대한민국 구석구석 외발휠로 전국 여행을 떠나요. 오늘은 울산 울주군 삼남읍 방기리에 왔습니다. 방기리 마을 풍경을 한번 담고 있습니다. 이렇네요. 구석구석. 아, 빨간 고추 밭입니다. 빨간 고추. 여기도 사찰이 하나 있네요. 와, 보광사. 보광사는 다음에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사찰 대한불교 조계종 영축산 보광사. 보광사. 대웅전입니다. 중방경로당. 수평교 중방경로당입니다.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노인 보호구역입니다.
상방마을 방기 입구 보광사. 전동 외발휠로 구석구석 대한민국 전국 여행을 떠나요. 오늘은 울산 울주군 삼남읍 방기리에 왔습니다. 울산에서 최고로 끝지점 양산 접경지역입니다. 바로 피자, 치킨, 햄버거. 와, 영축산입니다. 이야, 울산에서 최고로 끝지점입니다. 최고로 끝지점. 방기 하리엠마트가 보이네요. 초원 아파트가 보이고요. 그 한글 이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초원 아파트. 방기 하림마트. 하천 주변으로 양 사이드 쪽으로 이렇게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네요. 저도 이게 여기는 처음 와봅니다. 처음. 대충 구석구석 이렇습니다. 미용실이 있네요.
와, CU 편의점이 보이고요. 마을이 지금 이렇습니다. 통도사입니다. 한타지야. 통도 한타지야. 제가 여기까지는 오본 적이 기억이 나네요. <laughs> 이야, 이 나무는 아주 오래된 보입니다. 와, 구석구석 외발일로 전국 여행을 떠나요. 방기마을회관. 삼남읍 방기마을회관입니다. 삼남읍 농협 하나로 마트네요. 아, 옛날 건물이다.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웰빙 숯불 갈비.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오뚜기 공장이 보이죠? 저기. 아, 깻잎 냄새. 어디에. 거의 이제 다 내려왔네요. 메인 도로. 주유소가 있는 거 보니까 메인 도로네요. 방길입니다. 자, 버스가 여기로 해서 이제 다닙니다. 자, 정면이 양산이고요. 여기가 울산입니다.
저기 버스가 오죠. 12번. 그리고 1723번. 저게 울산, 아, 이건 아니네. 13번이네. 방기리. 제가 항상 탁송을 여기에 옵니다. 여기가 말 그대로 경계 지점입니다. 양산과 울산의 경계 지점. 울산 이손병원, 이손요양원. 자, 영축산입니다. 양산과 울산의 경계 지점. 방기초등학교입니다. 시내버스가 다니는 길입니다. 울산에서 양산 통도사 시내버스 터미널에서 일로 갑니다. 자, 저번에도 제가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여기가 바로 방기초등학교입니다. 방기초등학교. 방기초등학교를 나와서 오뚜기 공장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오뚜기 공장이 보이죠? 방기초등학교 놀이터네요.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